1.2톤 카고 차량과 넘버 묶어서, 그래서 사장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대구에서 사는 안충길이라고 합니다.
23년식의 디젤 모델이에요. 11만 킬로를 주행했고 이제 표준캡 팔레트 3장이 적재할 수 있는. 안녕하세요, 신화트럭 정혜용입니다. 오늘 옆에 두 분이신데 멀리 대구에서 이렇게 1.2톤 카고 차량과 넘버 묶어서 계약을 해주시러 직접 오셨어요. 실계약자는 이제 제일 왼쪽에 계신 사장님이시고, 원래 1차적으로 한 2, 3일 전에 통화를 하셨다가 그래서 이 차를 마음에 든다 해서 이제 이렇게 올라오셔서 차 보여드리고 이렇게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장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대구에서 사는 안충길이라고 합니다.
대구 대연동에 사는 강성봉입니다.
이렇게 이제 두 분이 오셨는데 이제 제일 왼쪽에 계시는 분과 이제 가운데 계시는 분이 이제 화물업을 좀 생각을 하시는데, 첫 번째로 계약해 주신 사장님 먼저 해보시다가 두 번째 계신 <laughs> 사장님께서 아마 좀 해보시다가 저 통해서 또 이렇게 해주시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저희 신화트럭 사장님 어떻게 알고 오셨나요?
유튜브 보고
유튜브.
사장님 그럼 화물이 처음이세요?
네.
주위에 그러면 화물하시는 분들도 없으시고, 전에는 어떤 업을 하셨나요?
네. 전에는 회사 생활만 했어요.
그럼 막연하게 이 화물을 해봐야겠다 이런 좀 특별한 계기가 있으세요?
나이도 있고 해갖고 그냥 한번 해보고.
<laughs> 이제 사장님이 대구 내려가셔가지고 처음 이제 하시고 아마 저한테 전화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최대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 최대한 제가 노력해서 사장님 또 일 하시는데 어려움 없이 제가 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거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신화트럭 화이팅!
화이팅!
국내 최초로 소모품까지 완벽하게 보장해드립니다.
중고화물차 AS 1개월 2000km 기준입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보이는 차량은 제가 인천의 남동구에 가서 직접 매입을 해왔던 차량이고요. 이 차량 저희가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그 사장님께서 보시고 계약을 진행해 준 차량입니다. 사장님은 이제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분은 아니시고 대구에서 오신 사장님이 계약을 해주셨습니다. 친구 두 분과 오셨는데 한 분이 먼저 계약을 해주시고 친구분이 먼저 계약하신 차를 보고 고민을 해보신대요. 그래서 아마 1톤이나 1.2톤 카고로 진행해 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3년식의 디젤 모델이에요. 11만 킬로를 주행했고 이제 표준캡 팔레트 3장이 적재할 수 있는 이제 넉넉한 적재한 길을 가지고 있는 1.2톤 표준캡 차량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무사고고 지금 현재는 인천 남바인데 아마 이 서류와 남바판이 대구로 내려갈 것 같아요. 그래서 대구에 내려가서 이제 그쪽에서 모든 이전이 다 완료가 돼서 다시 번호판을 받아서 부착을 해주고 탁송을 기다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차량은 사고도 없고 굉장히 깨끗한 상태의 컨디션이고 청색 차량입니다. 소유자분의 어떻게 차를 쓰셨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차량 가져가셔가지고 영업하는 데는 장점이 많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그렇듯이 지방에서 오신 사장님들이 저희 유튜브 보시고 항상 오시는데 영업용 번호판에 대한 여러 가지 부가적인 설명들을 말씀을 드리고 항상 진행을 하는데요. 제가 보유한 실매물만 소개를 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려가셔가지고 이전을 해주실 분을 만나실 것 같은데 저희 믿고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제가 사장님한테 뭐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 또 궁금하신 내용 항상 저한테 아마 전화 많이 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항상 신뢰하고 믿고 이렇게 구독도 해주시고 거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